와! 그래! 아니다, 아니다. 오케이, 오케이! 와! 와! 이야! 와!
봐라, 없으니까 여기 뒷바퀴가 틀림 나잖아.
아, 그러니까, 그런 거 있어요. 잘했어! 됐습니다. 이제 그만하자. 이야, 잘했다.
아니, 그걸 어떻게 타고 내려와요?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오! Good. 아, 훨씬. 오케이. 오! 여유가 있다.
여기가 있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으로. 오! 좋았어. 오케이. 한 번 더. 푸시. 오케이. 끝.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그래, 그대로 내려오면 돼. 그대로 내려오면 돼. 오케이. 와우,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어, 좋았어, 좋았어. 머리 들고. 그렇지. 오케이. 됐어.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미아가 보통 보면, 이렇게 수그리지가 있잖아.
응.
머리도 같이 오케이. 그렇지. 그대로 내려오면 돼. 그대로 내려오면 돼. 오케이.
오케이.
됐어. 한 번 더.
보자. 그, 비닐로만 잘 들어.
오케이.
오케이.
진입로 잘. 됐어. 그대로, 그대로 내려오면 돼. 그대로 내려오면 돼. 그대로 내려오면 돼. 오케이. 오케이. 우와. 근데 여기 와서 우리가 품 하다 보니까 갑자기 엉덩이 너무 많이 빠졌다.
응. 응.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항상 얘기하는데 여기서는 까지는 밑으로 그대로 와야 돼.
밑으로.
그대로 온 상태에서 앞바퀴가 내려간과 동시에 내려가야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어, 좋았어.
오케이.
끝.
끝, 끝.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밑으로. 오케이. 됐어요. 자, 가요.
가요.
자, 쏙, 쭉, 고. 그대로, 그대로, 고, 고. 한 번 하면 엄청 자연스럽다니까. 한번 더 해볼까?
다음부터.
그러니까. 오케이. 아이, 부드럽다. 툭. 우와, 그, 자.
내가 준비하고 있어. 자, 그대로 가면 돼. 그대로 가면 돼. 오케이. Good. 우와! 와, 멋지다. Good.
근데 혼자는 못 내려오겠는데. <laughs>
Go. 엉덩이 빼지 말고, 빼지 말고. 올라와 뺐다. 맞지? 잡아주는 것만 척만 해줄게. 혹시나 누가 어떻게 되면 그할까 싶을 때 그때만 잡을 거야.
응.
고!
어?
와! 와! 안 잡았다.
안 잡았어.
우와! 끝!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우!
어.
끝.
그래.
억수로 자연스럽다. 끝. 올라와.
안 잡아주면 근데.
근데 안 잡았어. 내가 안 잡았대. 그럼 안 잡았어. 그러니까 이제 누가 어떻게 되면 나중에 이제 그거에 대한 방지만 하는 거지.
어. 이야.
자, 한번 더 보자. 영상 한번 보고 자.